우리가 일상처럼 소비하는 쌀, 2023년 기준 1인당 56.4kg로 10년 전인 2014년 65.1kg에 비하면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우리 한국인의 일상에 있어 쌀은 중요한 식량입니다. 특히나 쌀로 만든 음식인 밥에 대해서도 일상에 대해 많은 속담과 관용구가 전해져 내려오니까요. 그렇게 한국인의 일상 중 하나가 된 쌀에 대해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믿기 힘들겠지만 우리나라는 쌀의 종주국으로 알려지게 된 국가입니다. 1994년 충북 청원군 소로리 유적에서 구석기 유물과 함께 볍씨가 발견되었는데 그 연도가 1만 3천년 전, 1만 5천년 전으로 판정되었습니다. 또한 이 볍씨는 단순한 야생 볍씨가 아닌 현재 재배하는 볍씨와의 중간 단계에 속하는 볍씨여서 한국과 쌀의 인연은 구석기 시대인 1만 5천년 전부터 이어졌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런 쌀은 3천년 전 신석기 시대부터 본격적으로 재배되었으며 삼한시대부터 쌀은 우점종으로 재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 이르러 권농정책을 통해 국민들의 주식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쌀은 우리 식단에 있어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쌀의 주성분은 전분입니다. 특히나 질이 좋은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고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 염류 등 10가지 영양성분이 고루 들어있습니다. 그중 특징적인 것은 쌀의 단백질입니다. 쌀의 단백질은 전체 대비 6.8%지만 대부분이 위산에 잘 녹으며 필수 아미노산인 라이신이 풍부하여 소화 효율이 높습니다. 또한 무기질은 씨젓, 살겨에 많이 들어있으며 인, 칼륨, 마그네슘이 많아 빈혈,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그리고 독특한 건 밥은 밀로 만든 빵에 비해 인슐린의 분비를 자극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쌀 관련 음식들이 비만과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세포의 돌연변이 예방을 하는 물질도 함유되어 있어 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소비할수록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쌀, 단순히 우리에게 친숙한 밥 말고도 어떻게 소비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쌀과 관련한 요리들을 찾는다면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스페인의 파에야, 이탈리아의 리소토, 아랍권의 필라프가 있지요. 파에야는 쌀에 육류와 해산물을 넣고 볶다가 향신료 샤프란을 첨가한 육수를 부어 맛을 내는 요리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요리를 만드는 팬인 파에야에서 요리 이름이 나왔다고 합니다. 리소토는 올리브유에 쌀을 넣고 살짝 볶은 뒤 육수를 자작하게 부어가며 익혀 만드는 음식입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죽과도 같지만 살짝 볶은 쌀을 육수로 졸여가는 느낌이기에 식감은 다르다고 하네요. 필라프는 아랍권의 요리로서 재미있게도 쌀을 버터에 황갈색이 되도록 볶고 여러 야채, 고기, 해산물을 잘게 썰어 넣어 만든 뒤 향료를 가미해 만드는 음식입니다. 특히나 튀르키예에서는 시집을 온 며느리에게 이 필라프를 잘 만드냐를 시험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일상과도 같은 친숙한 쌀, 이 쌀에도 많은 역사와 다양한 조리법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번쯤 쌀과 관련한 여러 요리로 입맛과 많은 이들의 감성을 즐겁게 하는 건 어떨까요?